일, 일하다 이케이북에서 펴냈습니다. 심리학과 인간행동학 연구 분야에서 명성을 얻은 중국인 저자의 책입니다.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경험과 과정을 지혜롭고 효율적으로 이끌도록 동양 철학의 다양한 해법을 보여줍니다. 일의 진정한 의미와 성공에 대한 해석, 그리고 CEO가 알아야 할 리더십과 직장인이라면 반드시 겪어내야 할 인간관계는 물론, 이를 통해 행복을 얻는 방법 등에 대해서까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루즈벨트부터 중국의 부호인 마윈 알리바바 회장까지 동서양의 성공과 실패 사례를 생생하게 소개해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자기계발 신간입니다.